안녕 여러분, 세민이에요. 오늘은 염색을 하러 갈 건데요. 염색도 하고 친구랑 노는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오랜만에 찍어보려고 합니다. 친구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집이 좀 많이 지저분하지만 괜찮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누구를 만나냐면요. 여러분들이 진짜 엄청 기대하고 기대하고 저한테 댓글로도 막 같이 영상 찍어주세요 했던 성원이를 만나러 나가요. 성원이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보면 아시게 되겠죠? 네. <laughs> 아마도 뿌리가 아직 좀 자라가지고 뿌리 탈색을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진행을 할 것 같은데 두피가 엄청 따가울 예정입니다. 저는 다이어트를 해야지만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음식을 못 줄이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많이 물어보셨던 저의 다이어트 방법 같은 거, 뭐 몸매라고 하기엔 좀 민망하고 몸매 관리법 막 이런 거 많이 물어보셨단 말이에요. 약간 아주 약간의 제가 다이어트를 요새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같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건 저의 가방이고요. 오늘 들고 나갈 가방이고, 제가 요새 다이어트를 하면서 먹는 게 있는데 이걸 제가 매일매일 챙겨갖고 다니거든요. 여러분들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짜잔! 저는 요새 이거를 밥 먹기 전에 먹고 있어요. 제 개인적으로 이걸 먹으면서 느낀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정말 좋은 점은 화장실을 정말 잘 갑니다. 화장실을 <laughs> 정말 잘 가요. 엄청 더부룩하고 몸도 되게 무겁고 그렇게 느껴지는데 하루에 한두 번은 꼭 가게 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몸이 되게 가벼워지고, 이게 보통 이런 다이어트 보조식품? 이런 약들을 보면요, 알갱이가 정말 커요. 이거는 알갱이가 되게 작아가지고 삼키기도 편했고 이상한 냄새 같은 것도 안 났어요. 제가 소화기관이 별로 좋은 편이 아니라서 많이 먹어도 체하고 그래서 속이 안 좋은 게 진짜 심했었는데 이거 먹고 나서는 별로 그런 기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좀 이따 친구랑 밥을 먹으면서 이거를 또 먹을 생각이고요. 사이다를 마셔야겠어. 사이다를 가져올게요, 여러분. 으쌰! 사이다를 이렇게 <laughs> 가져왔고요. 그리고 방울토마토를 가져왔습니다. 지금 탄산이 다 빠져가지고 맛이 없어요. 그냥 설탕물 맛 나요. <laughs> 저 얼굴 상태 괜찮은가요, 오늘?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, 오늘 얼굴. 여러분, 그럼 저희는 나가볼까요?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가봅시다. 너무 더워요. <laughs> 성원이를 만났습니다. 뭐 먹을래?
맛있는 거.
맛있는 거? 성원아, 뒷모습이 예뻐.
진짜?
어. <laughs> 아, 라멘집이다. 하지만 넌 라멘 싫다 그랬지?
오늘 아침에 먹었어.
초밥이다. 하지만 성원 초밥을 안 먹지.
어, 때릴 거야. 햄버거 먹.
햄버거 싫어!
어.
우리는 냉면, 63냉면을 먹을 거예요. 밥 다 먹었어요. 야, 잘 나오지?
어, 잘 나오는 것 같아.
그치? 우리는 지금 염색을 하러 왔습니다. 여기에 왔습니다. 하자. 성원 잘 나와. 그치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너무 어둡게 나와.
역광이 약간
그쵸, 여기가 창문이라서.
잘 안 나올 것 같은데? 탈색 핑크 느낌.
이거 바람이 좀 덜 따갑죠?
그러니까.
얘는 좀 올려주셔도 아, 얘는 어차피 색을 해도
진짜 팔자에도 없던 블루를 해버렸고. 머릿결 좋아졌어. 여기 바비쌤. <laughs> 이야.
원래 뽑기는 진짜 일찍 하는 거라며.
젤 붙여주세요.
네. 이 위. 어때요? 말랐어요?
네, 거의 다 마른 것 같아요.
네.
고데기 해도 돼요?
앞에 컬 좀 넣어도 돼요?
예, 예.
근데 부끄러워서 못해.
색 진짜 예쁜 것 같아. 여러분, 이렇게 머리를 했어요. <laughs> 해파리 같아. 저희는 지금 한밤중이지만 친구를 기다리고 있고 머리를 4시간을 했어요.
너무 힘들어, 진짜.
<laughs> 도심 속의 방랑자?
도심 속에 약간 그런 것 같아?
<laughs>
달 이쁘다, 그치?
달.
힘들다.
우리 왜 이런 대화하는 거야? 순수하네 우리.
음.
커트 커트. 성원이 발 짱 커요. 왕발. 언제 나와 이 자식. 이게 매니큐어라서 초록으로 안 빠진대요. 원래 초록으로 빠지면은 블루 안 할라 했는데.
썸네일 따서 썸네일?